어머, 또 제가 놓쳤어요.
선생님, 어, 진심 떨려 지금.
네. 우리 엄마를 위해 제가 오늘 꽃을 최선을 다해서 정원 씨한테 배워가지고.
아, 네.
키가 작은 쇼다리들은 언제나 염원이 있어요.
네.
이휘재 씨가 그렇게 하고 꼬셨죠?
펼쳐주시면 안 믿겨.
유리겔라 손 같아 이렇게. 네.
선생님이랑 지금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다니.
네. 오. 얼마나 내가 후회를 했는지. 남편이 다정하지 않으세요? 않으세요? 코로나 시대에 미디어 사용을 어떻게 건강하게 할 것이냐.
오.
네.
명랑하시고 밝으시고 유쾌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어머님한테도 그런 따님이세요?
네. 어려운 딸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네, 이런 딸은 아니에요.
어.
왜 그렇게 해야 되죠? 뭐 약간 이런 딸이니까.
어.
결혼할 때도 제가요, 제가 다 알아서 해요. 뭐 이런 거예요.
어, 진짜요?
네, 그러니까 아니 뭐 청첩장 저, 제가 제가 알아서 찍었, 찍겠습니다.
<laughs>
뭐 이런 이런 딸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시어머님이 아니 너 뭐를 뭐를 예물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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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필요 없는데요. 그런 거 왜 어, 왜 부모님 해주시나? 얼마나 내가 후회를 했는지.
어.
왜냐면 우리 우리 시동생이 결혼했는데 우리 동서 그 조금 받더라고요.
<laughs>
뭐 이렇게 반지도 좀 받고 그래갖고 제가 어머 이랬더니 우리 시어머님이 아니 네가 하도 난리를 쳐갖고 안 받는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쵸, 그쵸. 아무것도 안 <laughs>
심지어는 결혼식장에 들어갈 때도요.
네.
왜 그랬나 몰라. 우리 아버지한테 아니 우리 근데 손 붙잡고 들어가니까 아버지 거기 앉아 계시라고. 그랬더니 우리 아버지가 아니 그래도 이렇게 다 아버지가 데리고 들어가는데 그런데 저는 그냥 같이 손잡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신부가 웨딩드레스 씩씩하게 막 쿵쾅거리면서 이러고 들어갔어요 제가.
아. 어. <laughs> 그럼 지금 아드님은
우리 아들은 굉장히 이제 이렇게 장정해요. 키도 크고 몸도 막 그 워너비가 마동석 씨.
어, 어.
자기는 사, 상체 근육을 더 키워서 이도 받고 삼도 받고 막 이런 애거든요.
아. 약간 그런 식으로, 어, 되게 건강하신가 보다.
근데 그리고 곱슬머리, 양배 꼭 양배추처럼 생겨서 동글동글해가지고 양배추처럼 생겨갖고 맨날 엄마 막 이런 애 하나 있거든요. <laughs> 스물세 살.
나이가 다 크셨구나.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그런데요 이러다가 저만 보면 엄마 막 이러는 양배추 아들.
어, 그래 되게 살갑게 잘.
어, 우리 아들은 좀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다정한 거 너무 다정하게 키우기가 쉽지 않은데.
굉장히 다정해요. 어, 어, 다정한 우리 아들.
아들들을 요즘 남편들 보면.
<laughs> 아들. 남편, 남편이 다정하지 않으세요? 않으세요?
그냥 연애 때 다정한 줄 알았는데 그거 노력했던 거더라고요. 연애 때라.
아, 애써 노력했구나.
애써 노력했는데 지금은 이제 육아를 같이 하니까 신랑이 육아도 같이 하고 이제 보, 너무 지치죠.
어, 음, 음, 어, 네네네네.
사실 이게 쌍둥이 육아를 슈퍼맨 하면서 다 키웠으니까 뭐 바, 점잖아요.
점잖은 게 아니고. 아, 점잖으세요.
완전 양반. 그냥 점잖은데 그 너무 점잖아서 저를 거의 안 건드리고 지나가는 집안에서는.
아.
<laughs>
<laughs> 꽃 다칠까 봐. 그래, 그래, 맞아.
그럼.
꽃 다칠까 봐. 응? 어, 그럼 정원 씨 오늘 제 꿈도 이루어주시고, 네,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네. 저도 너무 행복.
네, 뭐 그래도 저도 좀 보답을 해야 되니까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애들, 애들, 애들 키우는 거.
음. <laughs>
네.
어. 아, 이렇게 힘든 건가? 아이들 키우는 게 싶을 정도로 매 순간이 뭔가 저한테는 도전, 시험이고 그걸 어떻게 잘 이겨내야 되고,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너무 많잖아요.
아, 맞아요. 다들 너무 힘들어 하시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정말 기분이 좋다가도 하루 종일 밥을 하고 뭘 하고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애들한테 짜증을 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그게 너무 제 자신이 싫고 힘들어서 밤마다 선생님 유튜브를 보면서 진짜 약 먹듯이, 정말 진정제 먹듯이 자기 전에 그게 저한테는 하루의 일과의 마무리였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아이들이 지금 엄마가 굉장히 필요한 시기인 것 같은데 일을 바쁘게 하는 게 맞나도 싶어요, 어떨 때는. 그래서 약간 모든 걸 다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아이들한테 올인을 해야지 맞나 싶은데, 하루 정도 집에 하루 종일 있다 보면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한테 제가 한 오십 퍼센트 하던 그거를 백 퍼센트 하지 않더라고요, 또.
음, 음, 음. 맞아요. 일단 이 생각을 먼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첫째는 우리가 아이를 엄청 사랑하는데 어떨 때 아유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렇죠. 네.
얘네들도 우리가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가 좋지 않아요. 우리가 힘들 때도 있어요. 얘네들도. 이 아이가 나랑 이십사 시간 붙어있는 것을 꼭 좋아할 거라고만은 꼭 생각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 가, 자꾸 엄마 언제 나가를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laughs> 엄마 언제.
그래서 어? 엄마 오늘 나가요? 엄마 오늘은 안 나가는데 왜? 아, 아니 좋아서. <laughs> 근데 표정이 이미 좋지가 않아.
<laughs> 네, 끝이 떨려. 아, 좋아서.
아니 좋아서. 그러니까 막 이렇게 뭔가를 열심히 육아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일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일을 여기서 놔버리면 제가 나중에 조금 더 나이가 들었을 때 되게 허무할 것 같기는 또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음,
근데 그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 자체가 쌓이면 불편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정원 씨가 일을 하면서 완전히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내 마음 또한 어떻게 하는 것이 조금 편안하고 행복할까 생각해 보신다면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음, 아니에요. <laughs> 아니, 너무 부족한 엄마여서 진짜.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쌍둥이다 보니까 진짜 제가 붙인 그 이름이 있는데 시소육아라고.
그럼요. 맞아요. 네.
전 진짜 공평하려고 아기 때부터 이름을 네 번 불렀어요.
음.
서언서준아, 서준서언아 아기 때. 그래서 성대결절이 왔었는데 사람들은 제가 소리 질러서 성대결절 왔다고 생각하는데 그 진짜 아기 때 막 그렇게까지 공평하려고 애를 썼어요.
아. 어.
쌍둥이를 낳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고, 쌍둥이 육아에서도 뭔가 팁이 있을 텐데 내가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건 아닌지.
음, 그러네요. 음, 음. 근데 원래 인간은요, 양적으로 아무리 공평하게 해줘도 주관적으로는 공평하지 않다고 느끼거든요, 인간은.
음.
그래서 언제나 아이들한테는 서준이가 엄마는 서언이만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음. 네.
그럼 서준이한테 귓속말로 엄마는 네가 제일 좋아.
음. 음. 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럼 또 서언이가 치, 서준이만 생각하고, 그럼 또 서언이한테 가서 엄마는 네가 제일 좋아.
<laughs>
그냥 아이들은 이 엄마의 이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음.
자기도 머릿속으로는 에이 똑같이 사랑하겠지 이거지만 그게 주관적으로 오는 느낌이 음, 우리 엄마는 내가 나를 제일 사랑한다고 했어.
음.
그냥 그 말을 듣고 싶은 거기 때문에 그 말을 해주면 돼요.
음.
네.
어.
그래서 엄마는 똑같이 사랑해. 굳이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또 자기네들끼리 우리 엄마는 내가 제일 좋다고 했었다? 서로 이제 그러면서 뿌듯함과 동시에 상대한테 약간의 미안함을 가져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또 조금 봐주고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어. 근데 그게 만약에 탈로 나면.
응?
응?
응? 어, 탈로 나도 어, 아무 상관이 없어요.
탈로가 나면. 아, 사실 제가 그렇게 해, 해본 적이 있는데, 둘째는 성격이 딱 둘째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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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 엄마 너 제일 좋아하는 거 알지? 그러면 첫째는 진짜 그거를 자기 무슨 신념처럼 너무 짠하게 진짜 아무도 모르게 끄떡임도 모르게 그냥 이래요. 근데 둘째는 듣자마자 야, 이상한 엄마가 지금 나 제일 사랑한다고 그랬어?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갑자기 그때 너무 당황스러워요.
아, 아.
그러니까 그러면 갑자기 내가 약간 거짓말하는,
아니, 서언이는 그럴 거예요. 또 이렇게 음, 그치, 음, 엄마는 그래도 날 제일 사랑해 이렇게 생각할 거기 때문에 엄마 네가 제일 좋아, 너 제일 사랑해.
아, 그래도 엄마 저 진심이 아닐 거야. 음, 어,
이 방법을 많이 쓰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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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심지어 큰애한테도, 남편한테도 해보세요. 희재 씨한테도 나는 네, 당신이 제일 좋아 이렇게.
오빠는, 오빠는 저기 이미 너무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피곤해하고 있어, 나를.
<laughs> 어, 그래도 들으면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요. 또 해볼게요, 제가.
네, 네. <laughs>
아니, 선생님한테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또 막 질문할 게 막 코로나 때문에 진짜 미디어에 너무 노출이 돼가지고 계속, 그래서 지금 티비를 없앨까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랬더니 서원이가 엄마 티비는 그럼 없애지 말고 그냥 나가실 때 리모컨을 가져가세요.
음.
보는 건 나쁜 거 아닌데 무분별하게 보여지는 게 얼마나 위험한데 이랬더니 엄마 그러면은 까먹지 말고 리모컨을 가지고 가세요. 그러면서
하, 갑자기 이 생각이 난다. 우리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다 이렇게 데스크탑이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이렇게 보면 큰 가방에 자판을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는 거예요. 엄마들이 이렇게 큰, 어, 자판을.
키보드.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애가 리모컨 가져가라고.
아니, 애기 키울 때 다 이러, 이러는 거 맞죠?
어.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오늘도 나오면서 리모컨을 챙겨야 되나?
그래서, 어.
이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상담을 딱 하러 오셨는데 가방에 일단 자판이 있다 그러면 자, 빨리 얘기해 봅시다. 하루에 몇 시간 해요? 이제 바로 시작하는 거지. 나 이렇게 딱 보고 서로 아는 거지. 네, 그럼 이제 엄마들이 자판을 갖고 왔더니 옆집에 가서 자판을 빌리는 거예요.
음.
애들이. 나는 그걸 보면 야, 우리 인간은 진짜 훌륭하다. 우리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 문제 해결을 해나가는구나.
음.
애들이 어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 행동이잖아요.
그죠.
자판 이렇게 가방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판.
그러니까 이게 끝나지 않는 전쟁 같은 느낌인데.
네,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니까.
그래서요, 요즘에 이 코로나 시대에 하루 종일 유튜브, 스마트폰, 게임하는 아이들, 이걸 위해 제가 미디어 사용을 어떻게 건강하게 할 것이냐, 이걸 또 제가 하나를 만들 거예요.
오. 너무 기대된다.
그래서 네, 만들어서 여러분하고 곧 만날 건데요.
너무. 음.
미리 딱 중요한 팁 하나를 딱 말씀을 드리면, 휴대전화와 티비는 마귀가 아니다.
네. 어머. 음.
<laughs> 얘네들은 얘네들 자체가 악은 아니야. 코로나 이후로 우리 삶에 너무나 빨리 다가오고 흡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못하게 하는 걸로는 버티긴 어려워요.
음. 음.
물론 기본 기준이 있어요.
음.
만 이십사 개월 미만의 아이들은 절대 보여주지 말라고 해요.
음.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뇌 발달에 좋지 않은 영향이 있다는 게 분명히 의학적으로 밝혀져 있기 때문에 어떤 나라에서도 이것을 보여주라는 나라는 없어요.
음.
안 보여주는 게 원칙이고, 그러나 좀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잘 선별해서 잘 조절하는 능력을 가르쳐야 되고 천번 만번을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미디어에 있어서 컨텐츠와 게임을 구별해야 된다. 컨텐츠는 책이라고 보셔야 돼, 이제는. 어, 그러니까 컨텐츠와 네, 게임을, 게임을 구별해야 한다.
어, 갑자기 마음이 편해졌어.
좋은 컨텐츠는 이제는 책의 역할을 대신해요.
저는 음.
물론 똑같진 않지만 그냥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책을 볼 때 너무 늦은 밤에 보면 책을 보는 거는 좋은 거지만 지금은 자야 돼, 그만 봐라 하듯이 미디어도 좋은 컨텐츠를 보고 있더라도 지금은 자야 될 시간이니까 그만 꺼라, 이렇게 접근하셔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게임은 조절하는 걸 많이 배워야 되는 거고, 좋은 컨텐츠는 좋은 컨텐츠를 잘 개발해서 아이가 배울 수 있도록 조금 마음이 편해지죠.
음. 음. 마음이 편해요.
네, 네.
왜냐면 아이들이 뭔가 되게 어, 이걸 어디서 배웠지?
네.
하는 좋은 정보들 같은 걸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심 책에서 읽었겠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어디서 배웠어?
음, 음, 음.
이러면 유튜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뒤통수 맞은 것처럼 어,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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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요즘 세대들은 이제 다른 길을 가고 있는데 하면서 막연하게 그 좀 걱정됐던 부분이 지금 선생님 얘기해 주시니까 좀 마음이 한결 편하, 편해졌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어.
그런 컨텐츠를 좋은 거와 그러지 않은 걸 잘 구별시켜주고, 그다음에 게임은 어떻게 보면 사람이 살다 보면 힘들 때 자기 좋아하는 걸 하잖아요.
음.
뭐 어떤 사람은 요리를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게임을 좀 하는 사람도 있고, 이거는 이제 조절이 필요한 영역이다. 이렇게 구별을 좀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마음이 오늘 아이들한테 되게 웃으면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리모컨 오늘 들고 올 뻔했거든요.
네, 네. 리모컨, 네. 자판, 네, 네.
선생님 그냥 기념사진만.
어머나! 어떡해.
어머, 이쁘세요, 선생님.
어, 이거는 저기다.
들장미 소녀.
어머, 너무 잘 어울리세요.
들장미소녀.
들장미 소녀.
들장미소녀. 네.
너무 잘 어울리셔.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정원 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나 화가를 써보기는 나 평생 처음이야.
결혼하실 때 이런 거 안 하셨어요?
아니 그래도 화가 꽃으로 된 화가는 안 썼지.
결혼하실 때는 괜찮? 화가 나기는 잘. 어.
결혼 한 번 더 할까?
아, 네네네. 리마인드 한번 가시죠. 리마인드.
똑같은 상대로 해야 되겠지?
네, 네. 그럼요.
<laughs>
이거 하나 더 싸가셔도 되는데 시어머니 이거 하나 같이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